수박 이렇게 보관하면 끝. 비디오 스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이들이 먹기 쉽게 네모 크기로 수박을 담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수박을 네모 모양으로 잘라서 통에 담아보세요. 첫 번째로 준비해야 할 것은 큼직한 수박과 3개의 통입니다. 그리고 잘라내기 위한 칼과 조리용 도마도 필요합니다. 먼저, 수박을 반으로 잘라줍니다. 그리고 그 반을 다시 반으로 잘라서 사각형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 크기는 아이들이 한 입에 먹기 적당한 크기로 자르는 게 좋아요. 이렇게 잘린 사각형 모양의 수박 조각을 통에 넣어줍니다. 통이 크다면 한 조각씩 넣어주고 작다면 두 조각씩 넣어도 돼요. 모든 통에 수박 조각을 넣고 난후 각각의 뚜껑을 닫아줍니다. 그리고 냉장고에 넣어서 시원하게 식혀줍니다. 이제 아이들이 수박을 먹을 때는 통을 열고 네모 모양으로 잘려진 수박을 편하게 꺼내 먹을 수 있어요. 간단하죠? 아이들이 좋아하는 수박을 네모 모양으로 담아서 쉽게 먹을 수 있게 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안녕.